대한민국 국토 최남단 105개 마을이 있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이곳엔 노지문화가 있습니다. 자연 그대로에 순응하며 돌담으로 이어진 마을 공동체 생활을 가꿔오며 꾸밈없이 소박했던 마을 문화. 우리 삼춘들이 지금껏 가꿔왔던, 그리고 다음 세대들에게 꼭 전해야 할 자연 속 일상의 문화. 우린 그것을 노지 문화라고 합니다.
삼촌, 노지문화가 뭐예요?
노지, 노지 감귤, 노지 쇠주.
아이고, 무슨 말을 경엠수가. 노지 문화라는 건 너영 나영 우리가 일상적으로 살아온 이야기들이 모두 노지 문화라 말씀.
아이고, 그러구나 예.
과거에서 미래까지 가꿔야 할 소중한 노지문화. 105개 마을이 가꾸는 노지문화 서귀포. 시작합니다. 노지알지 105가지. 이 사업은 서귀포시 문화도시 조성 사업에서 함께합니다.